네, 그러면 이제 앞에서 물속에 잠겨져 있는 면적의 평면에 작용하는 힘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 예제를 한번 풀어봄으로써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이제 복습하는 그런 이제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문제는 뭐냐면 어떤 호수에 잠수함이 이제 있는데 그 잠수함의 창문을 기능으로 하는 어떤 평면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잠수함 평면의 그 면적은 80 by 80cm인 그런 정사각형의 어떤 창문이 있는 거고요. 그 창문은 수평에서 45도의 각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 우리가 이제 했었던 그것과 이제 유사한 경우가 되겠죠. 45도의 각도를 가지고 여기에 이런 창문이 있는 것입니다. 80cm by 80cm의 창문이 이렇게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꼭대기 부분이 수면 아래 10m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힌지가 있는 것이고 여기까지의 수심 높이가 이제 10m가 되는 그런 경우. 그때 이제 창문을 열기 위해서 아랫부분에 가해야 할 힘은 얼마인가 그 얘기죠. 그러니까 창문을 열기 위해서 힘을 가하려면은 최소한 그때 작용하는 조 평면, 조 창문에 작용하는 저 유체에 의한 힘과 같거나 커야 되겠죠. 그래서 저 문제는 조 사각형의 평면에 작용하는 유체의 힘이 얼마겠느냐, 그 힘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힘을 요 힌지를 중심으로 해서 모멘트를 취하면 어떤 우리가 열려고 하는 어떤 힘 P가 요구가 되겠죠. 그래서 저게 이제 얼마가 될 것이냐 라는 걸 이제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뭐 힌지까지의 거리 뭐 이렇게 뭐 구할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걸 Y축이라고 뭐 하면, 그리고 요 창문까지의 도심의 이제 거리도 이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요 힘이 작용하는 전체적인 힘이 작용하는 위치에 대한 것들도 이제 구할 수가 있겠죠. 이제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구해야 우리가 이 힘 평형, 모멘트 평형을 이용을 해서 이 창문을 열기 위한 힘 P를 이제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선 먼저 저기 작용하는 힘은 도대체 이제 얼마나 작용을 할까? 힘을 이제 먼저 구해 보도록 하죠. 힘은 앞서 유도한 것처럼 요 평면 중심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그러니까 압력이 전체적으로 이제 그 평면에 작용하는 힘으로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물이기 때문에 1810에 이제 B 중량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이제 H bar. 아, 저 H bar가 이제 얼마일까요? 예. 우리 이제 요 그 사각형, 창문을 이제 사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각형은 가운데 이제 중심에 이제 평면이 있겠죠. 중심에 도심이 있겠죠. 그래서 이 중심까지는 0.4m, 40cm인 0.4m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힌지까지의 깊이 10m에다가 0.4 사인 45도. 요것이 이제 H bar가 되겠죠. 그때 이제 그 도심의 이제 깊이가 될 거고, 그리고 전체 창문의 넓이는 0.8 곱하기 0.8 이렇게 하면 힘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창문에 가해지는 힘은 6560 뉴턴. 요런 힘이 이제 요런 여기 이제 창문에 이제 가해지겠죠. 이제 창문에 가해지는 힘이 이렇게 이제 되고, 그러면 Y bar도 구할 수가 있고, 우리 이제 힌지까지의 거리도 알고 다 알죠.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이제 이 YP 어느 지점에 힘이 작용을 할 것이냐라는 이제 저 힘을 이제 힘에 작용하는 위치를 이제 구해야 되겠죠. 이제 우선 이제 Y bar, 이 Y bar는 쉽게 구할 수가 있죠. Y bar 같은 경우는 한번 구해볼까요? Y bar는 H bar의 sin 45도 요런 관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Y bar sin 45도는 이제 H bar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14.542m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 Y축 방향으로 Y bar는 14.542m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힌지까지의 거리는 10m 나누기 sin 45도 하면 이제 힌지까지의 Y축 거리가 나오겠죠. 자, Y bar를 구했으니까 우리는 이제 앞에서 어떤 힘이 작용하는 그 작용점의 위치를 이제 YP라고 이제 표현했죠. 이 YP는 그 평면의 도심에다가 면적에다가 2차 모멘트하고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것을 이제 앞에서 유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Y bar에 대한 것들도 이제 구했고요. 그리고 면적에 대한 것들도 알고, 그러면 이제 도심을 지나는 2차 모멘트는 어떻게 되겠느냐. 이것은 우리가 이제 뭐 12분의 BH 3승 이렇게 되겠죠. 이런 이제 그 직사각형의 가로가 B고 높이가 H인 경우, 이때의 2차 모멘트, 도심을 지나는 2차 모멘트는 12분의 BH 3승이라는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I bar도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 XP는 Y bar가 14.542가 되겠고, 전체 area는 0.8 by 0.8이 되고, 이제 Y bar가 14.542에다가 I bar는 요 값이 되겠죠. B가 0.8 그리고 높이도 0.8이죠. 0.8의 3승 나누기 12. 이렇게 하면 요 식을 이용을 하면 우리는 이제 YP에 대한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힌지 깊이가 10m인 그 창문에 작용하는 힘이 작용하는 위치는 요 값으로서 이제 구할 수가 있죠. 이것을 계산을 하면 14.546m가 되죠. 뭐 0, 4cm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0.004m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되겠죠. Y bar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제 필요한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냈어요. 근데 정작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창문을 열기 위해서 작용해야 되는 힘이 얼마냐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여기가 이제 힌지가 여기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힘 F가 이렇게 작용을 하죠. 그리고 우리가 열려고 하는 힘 P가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이제 이 힘은 이 맨 창문 아랫부분에 가해지는 힘이라고 이제 이렇게 주었어요. 그래서 요 힌지부터 요까지의 거리는 0.8m가 되겠죠. 그리고 힌지부터 요 힘이 작용하는 요 거리가 있을 거고, 그리고 힌지에도 이 힘에 의해서 free body diagram을 그리면 X방향, Y방향의 어떤 힘이 이제 존재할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힘에 대한 것들은 미지수를 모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열려고 하는 힘, P를 구하기 위해서 요 힌지를 중심으로 해서 모멘트를 취하면 되겠죠. 모멘트, 힌지에서의 모멘트를 취하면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값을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P하고 F하고 이제 방향이 반대니까 모멘트를 취하면 0.8 곱하기 P가 되죠. 뭐 이거는 이 F에 의한 모멘트 맞죠. 힘 F는 앞에서 구한 거가 얼마였었죠? 6, 4, 5, 6, 0 이었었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이 거리는 얼마일까요? 이 거리는 이 YP에서 뭐 이 힌지까지의 거리, 요거를 이제 빼면은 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요 힌지에서부터 Y bar까지는 0.4고 YP에서 Y를 뺀 거에다가 0.4를 더하면 힌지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이제 될 겁니다. 그러면 그거는 식으로 쓰면 YP 빼기 Y bar 더하기 0.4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제 거리, 힌지로부터의 거리, 그리고 힘, 유체에 의한, 물에 의한 힘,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 식에서부터 이제 우리는 저 창문을 열 수 있는 힘 P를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는 결론적인 식만 쓰면 0.8분의 14.546 마이너스 14.542 더하기 0.4 곱하기 힘 F, 힘이 이게 되겠죠. 그렇게 하면 얼마냐? 32610 뉴턴이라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런 조건일 때 32,610 뉴턴의 힘으로, 그 이상의 힘으로 이제 밀면 이제 창문을 열 수가 있죠. 그래서 앞에서 공부한 평면, 물속에 잠겨져 있는 평면에 작용하는 힘에 대한 것을 이용을 해서 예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